버스가 혹시 내가 승객인가? 앗! 아, 겨봐! 게임하기 힘들겠어. 내린다. 얘네 잡았다. 우리가 쫙 먹었다. 넌 찢었다. 응, 센터 낼 거야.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아, 오. 이번 판은 카빈으로 캐리 한번 해야겠다. 나이스! 가자! 복! 엇! Yes! 천 쓰자. 어, 나 이거 그래픽 써서 올라가야겠는데? 선생님. 너무 아름답고! 이거 우리 죽으면 진짜, 어, 야, 이거 미쳤는데, 쟤? 여기, 여기 건너편! 나머지 내가 해줄게. 아, 쟤도 피일인데. 형, 황금이야. <laughs> 부활? 바로, 바로 지금 상대 호라이즌 식은땀 흘리는 중? 흘려서 내려와야지. 어쩔 건데. 일로와. 잘 쓸게요, 호라님. 팬이에요. 뿡! 뿡! 잘해. 앞에 총소리 나지 않았어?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뭐 참지요. 우리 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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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늘, 오늘 눈이 좀 침침해서, 아, 아, 어, 잘했어! 잘했어, 얘들아! 어그로! 어그로 했잖아! 일 인분이지. 바로 푸시. 안녕하세요. 아. 버스가 혹시 내가 승객인가? 아? 이것 봐라, 야, 이건 못 참지. 아니, 참, 이걸, 우리를 무시하는 행위예요. 이 세상에 우리가 있는데, 살린다고? 참을 수 없어. 떨어진다, 떨어, 두 명, 두 명이지요. 맛있겠다. 어디 갔어? 그래? 어, 이거 오바죠. 아, 저기 개피 하나 있는데, 진짜 개피 하나 있는데. 아, 이게 살아? 근데 어째 여기 온 게 좀 불안하다. 어, 이게 뭐 총알을 뿌리기 뭐야.
그래. 이게 이 선이고, 이게 이 점 오 선이고, 이게 패스파인더고, 뒤에서 다 해주잖아. 든든하게 받쳐주잖아. 기가 막힌 스윙 grapple. 너흰 전혀 스윙하고 있지 않아. 뭐야, 얘네 왜 이렇게 많아 저기? 미쳐가지고. 야미. 내가 갈만한데? 어디 가는데? 아, 진짜 일로와. 나, 나 못 참아. 사나이로서 참을 수 없다 이거. 아, 할 수 있을까 이거? 되나? 너흰 전혀 스윙하고 있지 않아! 스윙 grapple! Do you know swing grapple? 아, 경탄? 어, 잠깐만. Shotgun come on. 깨봐요. 아저씨 좀 깨봐요. 그렇지, good. 아, 이거 좀 안쪽에 걸 깼으면은 <laughs> 분명 프리 각도가 나올 텐데 한 번은. 아, 이게 머리가 안 맞아? 저 친구도 삶이 있을진데 한 번쯤은. 우마이! 그러지 확 쳐주세요. 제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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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되는데? 어, 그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요? 아니, 왜 니가 맞아? 까비? 아니, 근데 브라님 거기서 뭐 하세요? 너흰 전혀 스윙하고 있지 않아? 됐다. 일부러 여기까지 때려. 빰! 어? 빰! 어? 빰!
Holy shit.
휴. 큰일 날 뻔했습니다. <laughs> 저 앞에 하나 있는데. 태가! 진짜 변수 상황 발생? 아, 아래 있다, 야. 약간, 약간 맛있는 상황인데, 이거? 우마이! <laughs> 앉아있어? 알았다, 알았지. 일로와, 왜 그래? 에, 추해? 상당히 추해. 뭐 하는 거야? 일로와, 일로와. 내가 뭘 봐버렸어요? 어, 여기 있었는데? 뜨르듯, 뜨르듯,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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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어, 어, 야, 뭐해? 아니, 뭐해? 왜 그랬어? 아니, 그 자아 가지지 말라니까!
아, 나 grapple 없는데? 아, 여기 아래 있는 애들 이걸 등수를 채운다고? 대어까지. 나 떨어져. 아래 있는 놈 잡아서 이 등 해야겠다. 얘네 어디가? 그렇지. 아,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너흰 전혀 스윙하고 있지 않아. 스윙 grapple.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점수 삼백이십삼 점. 야미. 거의 구십 퍼센트 확률 폭탄임. 내림. 건물 안 조심. 아, 겨봐. 아우, 씨.
八个在你们隔壁，隔壁二楼，隔壁二楼。
따고 따고 바로 옆으로 돌아버리기. 컷. 어, 쉣. 없는데? 아, 좀 더 수만 있었더라면. <laughs> 아, 머리 안 된대. 오, 야, 얘는 좀 아픈데요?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고. 에스씨 얼티밋, 에스씨 얼티밋. 애쉬 긁어! 시공창! 긁으라고! 가자! 야, 거기로 긁으면 어떡해! 아니, 엄마! 집으로 긁어야지! 아니! 계획이랑 너무 다른데? 애쉬 도와줘, 애쉬 도와줘. 거기 일 대, 거기 이기겠지? 아, 야, 너, 그거, 여기 last. Last, last. 야, 야, 에, 에, 리, revive! 할 수 있겠어? 여기 살리긴 했어. 아, 오? 이거까지 되면 인정. 아, 야, 만질 거면 빨리 만지지. 오케이, 근데 crack이야. 너무 좋다. 천천히 해봐. 얘도 revive 갑니다. Nice, 이거 이겼다. 가자! 옥상으로 따라와!
我还
가! 여기로 가 있으면은 할만한데? 너무 아름답고 볼까? 아우, 씨, 버그. Nice, 잡았다. Oopsie doopsie, let's go. 아, 이거 개오반데 떨어지면? 걱정하지마, last low야. Charge rifle 압수. 올라와 볼래, 그냥? 이거! 음, 골 때리네. 우리만 내려진 거 아니야? Last야, 해줘. 해줘! 한 번만 이겨줘! 너희들은 할 수 있어! 포기하지 마! 맞서 싸워! Nice! 어? 갑자기 변수상황 발생. 여기서 하자. 한번 물어. 아, 미안. 아, 이거 앞에 있었네. 아, 아 집안으로 당연히 들어올 줄 알고. 아, 이거 집안에서 했으면 몰랐는데. 내가 말, 길막 중. 응, 절대 막아? 응, 절대 막아? 응, 테카이야? <laughs> 절대 막아? 아, 안 돼! <laughs> 까비. 지지. 만족해. 포인트 백오십오 점.